시청자 여러분의 이야기와 알짜 정보를 콕 집어 뉴스로 읽어드리는 김선욱 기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따뜻한 우리 이웃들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오늘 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알짜 정보를 가져왔으니 두 눈 크게 뜨시고 귀는 쫑긋 채널 고정 아시죠? 뉴스클리핑 시작합니다. 요즘 사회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시죠. 특히 주부나 어르신, 중장년층이라면 이 시간 두 눈 한 번 더 크게 뜨시고 주목해 주세요. 천안시가 우리 시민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일자리 상담소를 운영해 취업을 돕고 있습니다. 아, 찾아가는 일자리 상담소가 뭐냐고요? 충남 일자리진흥원과 협업한 찾아가는 일자리 버스 사업을 통해서 공동주택, 다중이용시설, 행정복지센터 등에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랍니다. 이렇게 현장을 방문해서 잠재된 구직 수요를 적극 발굴하고 구직자들의 취업 알선을 돕고 있습니다. 어때요? 일자리 센터에 직접 방문하기 어려웠던 주부, 노인과 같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중장년층을 포함한 다양한 계층의 구직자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하니 저도 든든합니다. 여기서 잠깐! 구인 기업을 대상으로도 우수 인재를 채용할 수 있도록 인재 연계의 채용 대행 서비스도 하고 있으니 천안 지역 기업도 귀를 쫑긋 해주세요. 중장년층이나 경력 단절 여성 그리고 관내 기업 등 모두 다 환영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충남일자리진흥원 누리집으로 들어가시면 내게 꼭 맞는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답니다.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똑똑똑. 자, 이번에는 우리의 미래인 청년에 관한 이야기로 나눠볼까요? 청년들이 다양한 사회활동 통해서 끼를 발산하고 그 속에서 자신을 발견해 나가는 멋진 시간들이 있다면 어떨까요? 청년 스스로 주제를 만들고 이상을 마음껏 즐겁게 펼칠 수 있다면 이보다 좋을 순 없겠죠? 그래서 천안시가 청년들의 그런 마음을 잘 알고 준비했나 봅니다.
청년 소통 공간인 천안청년센터 이음을 통해서 청년들의 자발적인 모임 활동을 지원하는 청년방방 사업에 참여할 스무 팀을 모집하네요. 청년들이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모임 활동을 통해서 신나게 놀아볼 수 있도록 기획했답니다. 어때요? 생각만 해도 신나지 않나요? 음악이나 미술 등 문화예술 분야나 동물, 환경 등 생태 환경 분야, 여행, 명상 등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은 모두 다 오케이, 아셨죠? 선정된 팀에는 모임장 지원이나 모임 홍보 영상 촬영, 청년의 날 축제 부스 운영 등 다양한 활동 지원은 물론 한 팀당 백오십만 원의 활동비도 천안사랑카드로 받을 수 있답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천안 청년 이음 누리집에서 편하게 온라인 신청하면 돼요. 우리 청년들 다 함께 할 수 있다! 여러분, 천안의 아름다움을 꼽으라면 무엇을 꼽으시겠어요? 광덕산? 음, 생각만 해도 정말 정말 좋은 곳이 많죠. 참고로 천안시가 꼽은 천안의 팔경을 말씀드릴게요. 제일 경 독립기념관, 제이 경 유관순 열사 사적지, 삼 경 천안 삼거리 공원, 제사 경 태조산 왕건길과 청동대자불, 제오 경 아라리오 광장, 육 경 성성호수공원, 칠 경 광덕산, 마지막 팔 경은 봉선 홍경사 갈기비랍니다. 많은 분들 다 아시는 장소들이죠. 천안에 오래 사시지 않으신 분들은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천안시 문화재단이 천안 팔경도 알리고 멋진 영상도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 콘텐츠 공모전을 실시하네요. 이번 공모전은 전 국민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하답니다. 영상은 일기나 다큐, 드라마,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장르를 십 분 내외 동영상으로 만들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지 않나요? 상금도 푸짐합니다. 대상 수상작은 천안문화재단 이사장 표창과 이백만 원의 상금을 주고요. 최우수상과 우수상에도 각각 두 편씩 뽑는다고 하니 용기를 내보세요.
오월 삼십일일까지 공모한다고 하니 천안시 영상미디어센터 누리집이나 공사일 사일오 공공구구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만든 영상이 천안 팔경의 홍보대사가 돼준다면 마음이 뿌듯하지 않을까요? 천안 팔경으로 고고고! 오늘 소식도 피가 되고 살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주는 행복 도우미가 되기 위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고맙습니다.